잠 언 십이 장. 진리를 배우고자 하면 잘 배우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라. 그렇지 않으면 경책을 멸시하며 무지한 상태에 머물 수 있느니라. 네 마음이 옳으면 은총이 주께로부터 흘러 들어오나 정직하지 않은 마음은 주의 정죄를 불러들이도다. 잘못된 일을 행하면서 성공을 기대할 수 없으려니와 주를 사랑하는 자들의 삶은 깊이 뿌리를 내리며 든든히 심겨지는도다. 유독한 아내의 정직과 힘이 남편을 존경받는 왕으로 변화시키는도다. 그러나 남편을 수치스럽게 하는 아내는 그의 신분이 갖는 힘을 약하게 만드는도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좋은 생각들로 가득하니 고귀하고 정결한 것들이라. 그러나 죄인의 계획들은 그저 거짓들로만 잔뜩 채워져 있도다. 악인들은 공격하고 고발하기 위해 말을 사용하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변호하고 보호하기 위해 말하느니라. 악인들은 뽑혀서 아주 사라지나 경건한 가족들은 계속해서 살리라. 원칙을 지키는 자를 모두가 존경하나 부패한 마음을 가진 자는 멸시를 받느니라. 네 자신을 그대로 받아들이며 열심히 일하여 생활하라. 이는 대단한 척을 하면서 굶어 죽는 것보다 나음이라. 선한 사람은 자신의 애완동물을 잘 돌보나 악인은 제 아무리 친절한 행동을 한다 해도 여전히 잔인하도다. 네 맡은 일을 열심히 하면 필요한 것을 얻으리라. 부자가 되는 비법이란 그저 환상에 지나지 않는도다. 악인들이 갈구하는 것은 오로지 악한 일뿐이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동기는 공의니라. 그리고 그것으로 그들이 만족하며 번성하리라. 악인은 자신의 말에 걸려 넘어지리니 뜬 소문과 비방과 거짓말이라. 그러나 의인들에게는 정직함이 스스로를 변호하도다. 진리를 말하는 것에 엄청난 만족이 있고 열심히 일하는 것이 내게로 축복을 되돌리느니라. 바보는 자신의 의견을 사랑하나 지혜는 잘 배우는 것을 의미하노라. 네가 모욕적인 말을 잘 참으며 성을 내지 않는다면 참으로 너의 신중함을 드러내는 것이라. 그러나 어리석은 자는 성급하여 즉시로 자신이 기분 나쁘다는 사실을 너로 알게 하리라. 진실함은 의인의 표지이나 습관적으로 거짓을 말하는 자는 결코 신뢰할 수 없도다. 무모한 말은 마치 칼로 꽂는 것과 같고 신랄한 논평은 찌르며 상처를 입히나 지혜로운 자의 말은 달래며 치유하느니라. 진실한 말은 세월의 시험을 견디려니와 모든 거짓말은 언젠가 그대로 보여지리라.
해칠 모의를 하는 자들의 마음에는 속임수가 가득하나 화평을 도모하는 자들은 기쁨으로 가득하니라. 재난으로 의인이 함몰되도록 허락되지 않으려니와 악인을 기다리는 것은 오로지 곤란뿐이니라. 진리 가운데 살며 네가 한 약속을 지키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를 계속 기뻐하시리라. 그러나 그가 거짓말쟁이는 몹시 미워하시는도다. 지혜를 소유한 자들은 구태여 자기의 아는 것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줄 필요를 느끼지 못하나 어리석은 자들은 확실히 자기의 무지를 다 드러내는도다. 네가 내 인생을 지배하고 싶다면 두 손을 묶고 가만히 있지 말라. 대신 옳은 일을 하는데 열심을 내라. 이는 게으름뱅이들이 결국에는 다른 사람들을 성공하게 만들고 말 것이기 때문이라. 불안과 두려움은 우울증을 부르거니와 생명을 주는 격려의 말은 그 마음의 기쁨을 회복시키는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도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친구들에게 선한 충고를 하지만 악인들의 조언은 그들을 잘못된 길로 이끌리라. 소극적인 사람은 어떤 과제도 제대로 마치지 못할 것이나 열정적인 사람은 유효적절히 자신의 시간과 부와 에너지를 사용하는도다. 의로운 길을 걷는 자는 풍성한 삶을 발견하려니와 너의 분노의 매달림은 사망으로 인도할 뿐이라.